안녕하세요. 동기간TV의 막내 삼촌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우입니다. 시우.
안녕하세요, 승희입니다.
오늘 속초로 바다낚시, 밤낚시 가고 있습니다. 대상어종은 따로 없고 뭐든 술안주 될 만한 거 잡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뭐 잡고 싶어?
뭐, 참치.
참치. 일단 참치 잡고요. 그 다음에 승희는
무늬오징어.
무늬오징어. 무늬오징어도 잡고. 잡을 수 있어. 잡아보겠습니다. <laughs> 우리 저기 꽃게 잡을래?
네.
꽃게?
꽃게? 꽃게를 잡을 수 있어, 근데 거기서?
아니야, 꽃게 망으로 유튜브 보니까 잡는 사람이 많은데.
못 잡을 것 같아. 어려울 것 같은데?
아니야, 거의 꽝 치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 도착해서 보니까 개그물 미끼를 안 사왔습니다. 그래서 시우가 <laughs> 다시 낚시가게 지금 갔습니다. 사러. 게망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에다가 뭐 고등어나 뭐 정어리 같은 걸 넣고 묶어주면 되는데, 영상 보니까 뭐 게가 이거를 다 찢는다 그럽니다. 이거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카고통을 사왔습니다. 이 사온 정어리를 이렇게 놓으면 끝입니다. 의외로 꽃게 낚시가 간단합니다. 머리를 놓을까? 머리를 놓아야 더, 머리랑
응.
몸통 하나 더. 이런 식으로 놓고 이게 당기면은 안 열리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제켜야 열리지. 이 먹이가 그 망 가운데로 갈 수 있게 잘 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
수심 깊다. 좋아. 나이스.
와, 이게 진짜 무거워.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오, 나이스.
됐어.
저기 개 많을 것 같아, 저기. <laughs> 여기서 한 가운데쯤 부분입니다.
예, 시우 승희까지 캐스팅이 완료가 됐습니다. 한 20분이나 한 30분 정도 있다가 예, 깨다시 꽃게가 잡혔는지 한번 걷어 보겠습니다. 와,
걸렸어?
아, 한 마리도 없네.
진짜?
헐.
자, 저는 꽝 났습니다. 꽝.
아, 나도 없어, 어떡해?
일단 걷어봐야 돼. 큰일 났다, 이거. 아, 없네.
왜 없지?
모래밭이 아닌가 봐.
마지막 한 개도.
없다.
개 자체가 없나 봐.
야, 그거 두 마리인데?
두 마리야? 뭐야? 야, 하나 빠졌다. 아!
어, 그래. 여기 뺄 수 있어?
뺄 수 있지.
응. 뭐야?
어우, 깜짝이야. 에이.
얘 좀 안 잡혔어.
인물의 등치 같은 느낌. <laughs> 닮았어, 또 등치랑.
아, 진짜 먹지도 못하는 고기. 아, 방생 해주겠습니다. 자, 미치겠네 진짜.
오, 아까 걔 아니야?
뭐야?
뭐야? 오!
두 마리 잡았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물고기 보입니다. 이렇게. 아, 이거라도 다 가져가면 얼마일까?
전갱이 삼촌이 잡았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laughs>
<laughs> 보고 싶었다.
아, 먹을 수 있겠다. 아, 진짜 씨. 너무 힘들게 잡았다. 오.
오. <laughs>
그래도 사이즈 괜찮은 것만 나온다 오늘은.
오. 그 이 맛을 알잖아.
<laughs> 저희가 한번 먹어봤다고.
<laughs>
예. 아, 맛있습니다 진짜 전갱이. 네, 요번엔 작다 좀.
또 잡았습니다.
이 정도는 크지.
에, 그지, 전에 거보단 크지.
먹을 수 있겠다 오늘. 그리고 밑밥도. 오야야. 아, 그래. 바쁩니다. 바빠. <laughs> 바쁘다. 아. <laughs>
어? 도다리 아니야?
뭐야?
도다리.
도다리?
대박! 항상 있어 오늘.
와.
대박.
귀엽다.
우와.
아, 귀엽다 진짜.
헐. 대박이다.
배가 하얘면 자연산이라 했던 것 같은데? 강원가 그건?
근데 이거 방생 사이즈 있을걸?
방생이지.
오, 뭐 있어?
어, 무거운데?
뭐 있어?
뭐야? <laughs> 역시. 역시 김시우. <laughs>
불가사리랑.
어? 두 개야?
이거 뭐야?
아, 망둥어.
망둥어야? <laughs> 이거는 너무 작다. <laughs> 왜 무겁나 했네. 불가사리가 너무 무겁더라고.
예, 동기간 도착하니까 밤 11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짐 정리하고 회 대충 뜨니까 지금 한 12시 됐습니다. 예. 아, 피곤하지만 회는 먹어야 되겠고, 예, 지금부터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먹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숭어 먼저.
아, 회부터 <laughs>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요쪽은 전갱이, 예, 요쪽은 숭어 되겠습니다. 자, 숭어부터.
음,
그냥 회가 쫀득한 맛은 없습니다.
음.
쫀득한 맛은 없는데 네, 먹을만 합니다.
맛있어.
전갱이. 사실 전갱이 회가 예, 너무 먹고 싶었습니다.
맞아요.
전에 잠깐 먹은 거밖에 없어서.
음,
전갱이 회가 낫지?
진짜 맛있다. 확실히 맛있네, 전갱이가.
전갱이가 훨씬 맛있네. 자, 여러분 깻잎에 싸서. 회는 진짜 깻잎에 싸먹는 회가 가장 맛있는 것 같습니다. 한잔 하고
응.
아, 그럴까요?
먹어야지.
그거 아니잖아. 한잔 해야지 이거 아니야?
<laughs> 맞아. 아, 피곤하긴 한가 봐. 자,
이거 먼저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자,
근데
아, 이렇게 할 거라고.
이렇게 안 보여.
이렇게 할 거라고.
꼭 혼자 딸게 하더라.
<laughs> 이렇게 할라 그랬지.
아,
음,
이 회와 깻잎하고 이 조화가 어우
맞아.
최고인 것 같습니다, 진짜. 거기에다 마늘까지. 아, 맛있다.
아, 전갱이. 아, 전갱이 내 손으로 잡아보고 싶었는데. 한 마리만.
망둥어 잡았잖아.
잘했어.
나 까먹고 있었는데 이거 숭어 얘가 잡았네.
아, 시우도 잡았습니다, 숭어.
숭어예요.
그 촬영 안 됐을걸, 이건?
어, 네, 제가 촬영이 안 됐어. 맞아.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야지, 어떻게 잡았는지. 챔질로 잡은 거야, 뭐야, 도대체.
그냥 삼촌 따라하려고 수심 얼마든지 넣었다가 <laughs> 올렸는데 있었어요, 숭어가. 재밌었어.
찍지 않았나?
못 찍었어.
숭어 못 찍었을 거야.
진짜 내가 말한 대로 돼가지고 어, 잡았다 이러고 내가 올려가지고.
그러니까 저희가 어제 밤에 출발을 해서 예, 게낚시도 한번 도전해보고, 예, 꽝치고 그래서 전갱이라도 잡으려고 전갱이 포인트로 또 갔는데 한 마리도 못 잡고. 근데 어제는 그 파도 많이 치는 거 영상 다 봤나? 꽃게는 그 해수욕장 이런 데서 잡는데 죽을 것 같습니다. 진짜 거기 들어갔다간 파도가 저희가 평상시에 봤을 때보다 한 10배?
진짜 셌어.
그래서 예, 위험해가지고 예, 못 잡았습니다. <laughs> 핑계입니다.
어젠 안 되는
핑계는 아니고 진짜 진짜 위험해. 어제 같은 경우. 그거 잡으려고 그 검색을 해서 또 예, 고성 쪽으로 올라갔습니다. 올라갔는데 이렇게 약간 길도 아닌 것 같고 길도 맞는 것 같고 하여튼 그런 길로 들어갔다가 예, 시우차가 빠졌습니다. 제가 후진으로 나오다가 모래사장에 빠져가지고 1시간 반 정도 고생했습니다.
새벽 2시 반에. <laughs>
그걸 영상을 담았어야 되는데 저희도 너무 당황을 하고 너무 늦은 시간이라 좋은 추억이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어젠 안 되는 날이 진짜. 삼촌 지갑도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laughs>
팍팍 싸먹어. 이거 회 좋아하잖아.
네. 너무 맛있어서.
두 개씩 싸, 두 개씩. 오늘은 좀 여유가 있어.
맞아.
이런 날은 흔치 않다.
잡은 만큼 먹어야죠.
하나 싸. 한잔하게.
네.
두 개씩 싸. 오늘은 봐준다. 이런 날 앞으로 없어.
우리가 뜬 날 중에 제일 많은 날 아니야?
아유, 그럼 이거 거의 횟집 수준이야 오늘.
잡아서 뜬 날 중에?
모둠에.
모둠회지. 자, 짠.
음.
아, 맛있긴 하다 진짜. 먼저 싸놨어?
네.
우리도 쌀 시간 줘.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동기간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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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다, 잡혔다.
뭐 있어? 있어?
많이 잡혔어, 많이 잡혔어.
많이 잡혔어?
와, 너한테 싹.
뭐야? 우와!